네, 십오 문제. 기역, 니은, 니은, 디귿 이제 참거짓 판별하는 문제죠. 이때는 이제 하나하나 봐야 되는데 좀 마음이 급하면은 좀 놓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차, 차근차근 가봅시다. 일단은 함수 어쩌고저쩌고가 보기에 대해서 옳은 것만 인대로 고른 것은 A, B는 영이 아닌 실수다 라고 되어 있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럼 일단 주어진 지문부터 좀 정리합시다. 밑이 다 삼으로 통일되면은 삼으로 통일해 주세요. 그리고 어, 삼이 통일되면 한 번에 쓰면 되겠죠? 삼에 이에이가 될 거고, 여기는 곱하기 삼에 마이너스 이승에다가 이렇게 될 거잖아요. 그럼 이거 계산 좀 해봅시다. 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이비에다가 이에이까지 더하면 되겠죠. 삼에 그럼 이자 빼주고 x 플러스 a 마이너스 b, 아, 요런 함수식이 됐네요. 그죠? 요거까지 해놓고 기억해 봅시다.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지금 보면 알겠지만 밑이 뭐죠? 구죠? 한마디로 일보다 큰 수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숫자니까 자, 자연, 당연히 일 번 기역은 맞는 거죠. 니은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b는 이면 이라고 했으니까 대입해 봅시다. b에다가 a 플러스 일을 대입해 보면은 x 플러스 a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고, 그러면 삼에 이하고 x 마이너스 일 어, 이렇게 되니까 된 거니까는 여기 구와이는 구엑스의 그래프를 어떻게 했죠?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 거죠. 그쵸? 여기는 영 콤마 일이었다면 여기는 일 콤마 일을 지나는 새로운 함수가 됐겠죠? 이렇게 이해됐죠? 예. 이면 y는 x와 만난다. 어, 만나네요. 일 콤마 일 지나니까는. 그쵸? 근데 여기서 어떻게 이 점을 생각해요? 하지 말고 기본적으로 영 콤마 일을 지나죠. 이 함수는. 그럼 이동했으면은 다른 점들은 볼 필요 없어요. 영 콤마 일은 어디로 이동했는지 그거는 좀 확인해 줍시다. 알겠죠? 그 다음에 디귿, 어, 니은도 참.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는 x축 방향으로 a 플러스 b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걸 그림이다. 어, 그렇죠. 보세요. 요거죠. 요거를 x 플러스 어, x축 양의 방향으로 a 플러스 b만큼 이동했다는 거는 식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쵸? 근데 우리한테 나온 식은 이거잖아요. 다르잖아요. 그쵸? 그러면은 요거는 틀린 얘기다. 평행 이동해서 이거하고 일치시킬 수는 있지만 이렇게 이동한 게 아니죠. 그쵸? 마이너스 a 플러스 b만큼 이동해서 나온 그래프죠. 예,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